천장을 보고 자겠다. 그런 느낌. 근데 나는 사실 뭔가 원래 천장 보고 자는 게 좋다고 하나? 아닌가? 그게 제일 좋은 자세라 하나? 근데 뭔가 나는 옆에 보고 쪼그려서 자는 게 제일 편한데. 이게 이미 뭔가 자세가 뒤틀려서 그런가?
베개 삽니다. 꼬순내도 나는 거 맞죠?
베개에 꼬순내 나냐고? 니네가 맨날 꼬순내 맡을 때마다 내 머리에서 맡으니까 날 수도 있지 않을까? 맨날 베개는 머리 베고 자니까? 베개를 빨지 말라고요? 미쳤어? <laughs> 맞지 마! 아니 베개 커버는 빨고 베개 커버 떼고 빨고 해야죠. 빨지 말고 팔아달라고? 그럼 너 근데 미안한데 그렇게 하면 너네 어떻게 잘 건데 그거? 뭐 잘 때 옆에 두고 자는 거야? 아니면은 아니 그 진짜 그거 가져서 뭐 할 거야? 생각해보니까 코 박고 잔다고요? 진짜야?
비닐 밀봉해서 힘들 때마다 쓱.
진짜니? 코 박고 자는 거 진짜야? 근데 숨 못 쉬잖아.
뭐 하지?
코 박고 어떻게 자?
알면서.
어떻게 코를 박고 자요? 근데 대체 숨 막히잖아요.
부키야, 혹시 머리 하루에 몇 번 감니?
베개 팔아서 반포자이.
헉, 그거 아니야? 진짜 공포 영화에서 숨 못 쉬게 해서 죽일 때 하는 그 방법 아니야? 이나리들은 그러면 야씨 이나리들 그러면 내가 쓰던 베개로 이나리들 얼굴 베개로 이렇게 하면서 죽어야지
얼마임 빨리 쿠팡.
꼬순내에서만 흡수할 수 있는 성분이 있음.
하면은 너네는 그러면은 살려주세요가 아니라 그냥 냄새 맡다가 그냥 코 박고 그대로 죽는 거야?
제베 이나리 평균 그만 낮춰주세요.
<laughs> 아, 미쳤냐고!
부키 얼굴 쿠션 굿즈 내주나.
미쳤냐고, 미쳤냐고, 진짜. 그 정도면 자연사임. 쟤 진짜 미쳤냐? 자연사. <laughs>
고박다 죽으면 그게 호상 아닌가?
묘비에 코 박고 죽었다고 써달라고? 아니 그게 어떻게 자연사야?
이나리는 밥이라 발효되면 돼서 괜찮아요.
살인이잖아. 쌀을 죽여버렸다.